가나요, 이상?
몇 분 나가냐 이상.
몰라. 갑니다.
나는 그렇게 안 보이던데. 그냥 시간만 나오던.
이, 일.
살짝 붙으시고요. 이제 옵니다. 이 초. 보이세요? 뭐야, 거기에 다 맞았어.
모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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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이세요. 오케이. 어? 모이세요, 모이세요. 콩형님 죽었어.
뭐 맞고 죽는 거야? 정면에 있으면 맞는 거야? 얘 발구르기 할 때 정면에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저 거북상 준비.
거북상.
거북상, 거북상, 거북상. 가서 맞으세요. 쭉쭉쭉 가서 쭉쭉쭉. 앞으로 가셔서, 앞으로 가셔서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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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나 피가 없어.
넌 왜 피가 다냐?
나 맞았어. 내가 맵 앞에 거.
질 딸려서 못 찾겠다. 씨. 나 마나도 없는데.
빠르게 다시 가. 모이세요.
좋아.
나가시고.
나한테만 또, 씨. 우와, 씨.
모이세요, 모이세요, 모이세요. 거북상이 안 돌아오죠?
얼방. 여기 얼방.
얼방으로 먹을 수 있나? 저거를?
얼방. 오케이. 아니, 아니.
아, 저거?
디버프 지워.
아, 내가 명상으로 한번 먹어볼게.
내가 그거 깔아줄 테니까 먹고 죽어.
어,
이거 원 잘 보고. 깔았어.
는다.
깔았습니다. 죽어. 죽어, 죽어. 오케이. 살아나.
저거 두 개, 저거 두 개. 저거 먹어. 이 퍼센트. 이게 뭐죠?
하나 없는데요, 나.
밖으로 뛰세요.
안 돼. 살려줄게. 살아. 아우, <laughs> 씨발, 이게 뭐야. 치에토.
<laughs> 진짜 힘들어. 너무 힘들었어, 진짜.